마음에 귀 기울입니다. 너와 나의 공감 이야기. 공감복지 라디오.
네, 공감복지 라디오 임주연의 아름다운 동행. 오늘 안전생활백서를 이끌어 주실 우리 정미영 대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에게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5월은 뭐 지난주에는 제가 가정의 달이라고 그때 말씀 언급드렸었는데 왜 5월은 장미의 계절이라고 신록의 계절이라고 말씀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요즘 바쁘게 지내서다 보니까 장미꽃을 별로 본 적이 없다가 오늘 오는 길에 잠깐 장미꽃을 봤는데 아, 계절이 또 우리 곁에 왔는데도 좀 바쁘게 일상을 지내다 보니까 또 모르고 지나치는 부분이 많구나 하면서 좀 제 일상을 되돌아보는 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최근에 산책길에 보니까 아카시아 꽃이 와, 너무 그 은은한 향기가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힐링되고.
네네.
<laughs> 5월은 역시 멋진 계절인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자, 지난주에는 장애인을 위한 특별한 주차 공간이 일부 그 운전자의 무책임한 행동으로 인해서 장애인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고 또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스티커 종류하고 또 위반 시의 신고 방법이라든지 과태료 부과라든지 그리고 임시 주차장 발급 여부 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네, 오늘은 이제 최근 대중교통과 자동차 이외에도 자전거로 이제 출퇴근하는 이용자분들이 많이 늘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또 일상생활에서 자전거는 정말 말 그대로 친숙한 우리에게 이제 교통수단으로 잡았고, 이러한 부분이 이제 정부의 녹색 성장 정책이라든지 그리고 건강에 좀 관심이 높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또한 이제 뭐 유가가 높다 보니까 일부 이제 운전자들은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이제 자출조까지 이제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어서 이처럼 운동뿐만 아니라 취미 그리고 이제 출퇴근용으로 자전거가 이용자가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는데 그와 비례해서 자전거로 인한 이제 교통사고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또 여기서 좀 주의할 점은 뭐냐면 자전거, 일반 자동차는 음주운전 처벌 대상이라는 거를 다 누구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주운전을 해서 이제 뭐 단속에 걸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전거도 음주운전을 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모르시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서 자전거도 음주운전 단속이라는 것과 그리고 자전거를 타실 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용 수칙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상당히 유익한 방송일 것 같아요. 저 자전거 잘 탈까요? 못 탈까요? 우리 정미영 대리님한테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저는 사실은 자전거를 못 타고 예, 임지연 아나운서님은 지난번에 길냥이들 네, 밥을 주기 위해서 네, 자전거를 타신다는 말을 듣고 내심 네, 부러웠습니다.
<laughs> 네. 못 타세요? 맞아요. 예. 늘 타요. <laughs> 맞아요. 늘 탑니다.
<laughs>
근데 진짜 제가 알아야 될 게 많네요. 물론 제가 음주운전은 안 하지만 그래도 오늘은 좀 많은 분들이 모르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귀담아 듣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번에 방송했던 중에 자전거도 도로교통법상 차마로 분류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게 좀 생각이 나네요.
맞습니다. 확실히 안전생활 백서를 한 이제 뿌듯한 보람이 있는데요.
네.
네, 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교통수단인 차마에 속합니다.
<laughs>
그래서 즉 도로 위에서 자전거를 운전한다는 뜻은 바로 운전을 하는 행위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네.
그래서 자동차와 동일한 기본 교통법규를 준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전거는 도로가 인도가 아닌 보도가 아닌 도로를 달려야 되고, 예, 그다음에 운전 이제 경찰관의 지시에 따라야 되고 도로교통법에 따른 이제 교통법규를 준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러고 나서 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보면 헬멧을 착용하잖아요. 이 부분도 운전자로 이제 그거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전조등, 네, 그리고 후미등, 그 다음에 벨 등을 장착하는 것도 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데요.
네. 네네. 네.
그처럼 자전거를 운전한다는 것은 바로 자동차가 아닌 자전거의 운전자, 예, 보행자가 아닌 운전자가 된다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건강도 챙기고 환경까지 사실은 동참하는 부분이잖아요. 자전거를 이용한다는 부분은.
네네.
그렇지만 그 안전수칙이 잘 지켜지지 않아서 그 첫 번째는 이제 중앙선 침범이라든지 그리고 교통법규 위반 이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아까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부분이 음주운전에 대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상대적으로 이제 자동차에 비해서 자전거도 음주운전 처벌 대상이 된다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경각심이나 좀 인식이 낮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뭐 이거 그냥 조금 한잔하고 뭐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도는 거, 동네 한 바퀴 도는 건 괜찮은가요? 저는 그게 구분이 안 되네요. 왜냐하면 뭐 출퇴근을 한다거나 <laughs> 도로를 뭐 운전한다거나 이러지 않고 뭐 동네를 한 바퀴 돈다든지 산책으로 할 때는 그거 어떻게 구분을 해야 될까 갑자기 그것도 궁금해지네요.
<laughs> 네, 끝까지. <laughs> 네, 그거는 이제 뒤에 답이 나옵니다.
네. 아, 답이 나오나요?
네, 답이 나옵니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잘 들으시면 답이 나옵니다.
네, 네. 네.
네, 일단은 이제 도로교통법 제44조에 따르면 자전거 등이 운전하는 운전자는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자전거들을 운전하면 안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전거 등의라고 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우리가 흔히 타고 있는 일반 자전거, 그리고 전기 자전거, 스쿠터, 그리고 이동형 이동 장치, 킥보드 있잖아요.
네네. 네.
그 부분도 포함이 되고요.
네네.
이런 이동수단이 이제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볍게 동네를 산책하는 거는 가까운 거리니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이 방법이 바로 이제 처벌이 약할 거다.
음. 네. 네네네.
아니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이제 인지가 아직은 잘 안 돼 있는 부분들이 보통 많은데 바로 조금이라도 마셔서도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한다는 거는 처벌이 된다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인지가 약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자전거 타고 음주운전했다고 뭐 이게 음주했다고 이게 뭐 무슨 규정이 있어?
어. 음 음 음.
뭐가 대상이 돼? 자동차도 아닌데 내가 운전면허증으로 타고 하는 것도 아닌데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계속 이러한 사고가 발생 증가하고 있고 이러한 사고는 바로 개인뿐만 아니라 인명피해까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음. 음. 그래도 차량하고는 좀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일반 이제 전기 자전거가 있고 일반 자전거가 있는데 이제 일반 자전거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일반 자전거 혹시 면허증 따셨어요?
네네.
자전거 면허증 없죠.
자전거 면허증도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그 다른 점이라 하면 이제 예, 네, 음주 운전을 했더라도 뭐 우리가 자동차 음주하면은 면허 정지가 되거나 취소가 되잖아요.
아 다른 점을 얘기하니까. 네. 네네. 음. 네. 운전면허가 취소되거나 이러지는 네네.
근데 자전거는 면허가 없기 때문에 면허 정지라든지 취소라는 부분이 자체는 없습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적용되지 않고 단 이제 도로교통법상 과태료가 부과되는 부분입니다.
네. 음. 음 음.
네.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자전거 음주운전 단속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자전거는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자동차와 동일한 기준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자동차와 동일하게 음주운전을 했을 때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3% 이상이 음주 단속 기준이거든요.
음.
그래서 걸리게 되면 이제 똑같이 과태료가 부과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0.03% 이상은 단 술 한 잔으로도 측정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아, 내가 가볍게 술 한 잔하고 난 충분히 내가 삐뚤삐뚤거리거나 난 취하지 않았어라고 생각을 하시고 운전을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 그리고 단속 대상이 된다는 점을 네, 기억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음.
측정 방식도 이제 자동차와 동일합니다. 호흡기를 측정해서 하는 방식이고요.
음.
단속 장소는 일반 도로, 보통 자전거 일반 도로 다니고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자전거 전용 도로.
네네.
그리고 요즘 이제 뭐 날씨가 좋으니까 공원 내 도로를 많이 산책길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그 부분이 이제 단속 구역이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불시에 점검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보면 이제 뭐 연말 연시라든지 좀 음주 문화가 많은 계절이 되면 경찰관이 자동차 음주 불시 단속을 하잖아요. 이 자전거도 경찰관이 봤을 때 아, 저 사람이 음주 상태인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네, 점검 대상이 되고 불시에 점검을 하게 되고요.
네네.
만약에 점검을 했을 때 제가 자동차도 만약에 음주 측정을 거부하거나 막 그 물타기 그 희석해서 먹는다거나 약을 먹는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그것처럼 측정을 거부할 때는 별도의 또 법적 처벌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자전거 타는 거는 좀 가볍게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또 많이 생각해야 하면서 자전거를 타야 되네요.
네.
그러면은 자전거 음주운전 처벌 규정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자전거에 대한 이제 처벌 규정이 없었는데 그만큼 자전거로 이제 이용하시는 분이 인구가 늘고 그리고 음주운전이라든지 이런 이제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함에 따라서 2020년도에 개정이 됐습니다.
네네.
도로교통법 제50조 상황에 따르면 자전거 운전 시 이제 다음과 같은 처벌이 이루어지는데요. 일반 자전거로 만약에 혈중 알코올 농도 제가 0.03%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게 단속이 됐을 때는 과태료 3만 원입니다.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음주 측정을 거부했다. 그때는 자동차와 동일하게 10만 원에 대한 과태료가 부과가 되고요.
아.
근데 만약에 이게 반복 적발 시나 만약에 그냥 3만 원으로 끝나면 괜찮은데 그게 반복 적발 시나 만약에 사고가 발생했다. 인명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그때는 문제가 달라집니다. 그때는 특히 이제 사망사고라든지 중상해 사고 발생 시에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참화로 같이 분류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또는 그리고 형법상 과실치상죄가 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벌금형 또는 징역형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일반 도로가 아닌 뭐 공원 내 공공기관 시설 내에서 만약에 사건 사고가 발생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민사상 손해배상까지 청구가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음주 사고 도주를 했다 그러면 도주치상죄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게 음주운전에서 그냥 과태료 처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인명사고라든지 또 다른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형법상 그리고 민사상 책임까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음주운전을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네. 자전거는 사실 누구나 쉽게 탈 수 있는 이동 수단이잖아요.
네.
그런데 음주 상태에서 자전거 타면 안 되고 또 어떤 상황에 따라서 형사처벌이나 민사처벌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가볍게 네. <laughs> 네.
네. 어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예를 들자면은 뭐 네네.
사실은 이제 얼마 전에 울산 같은 경우가 이제 저희 이제 자전거 음주운전 관련해서 작년에 서울에서 한번 진행을 했었고 올 봄에 이제 그 울산의 태화강 주변에 자전거 라운딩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울산에서 이제 자전거 음주 단속이랑 캠페인을 이제 불시에 점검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점검에 걸린 사람이랑 계도하는 부분에 있어서 자전거가 음주 단속을 한다고요? 그리고 처벌 대상이 된다고요? 라고 네, 많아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많이 그렇게 이야기됐고 그리고 울산 태화강 주변에 거기서 인제 이런 계도 활동을 하면서 어느 구간을 통과할 때 3만 원 내봤어요라는 그런 <laughs> 내용의 음악이 노래가 나온다고 할 정도로 이제 그만큼 울산 태화강 주변에 음주운전 단속 프로 그 건수가 사고 건수가 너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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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과태료 부과 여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태료 부과 여부를 떠나서 이거는 본인의 음주운전을 한 상태는 본인의 신체적 이제 사고뿐만 아니라 타인 그리고 보행자 타인까지 생명까지 이렇게 상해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네, 안전 운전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음. 네. 어쨌든 간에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늘어나면서 그 사고도 많이 인제 발생을 한다라는 그런 말씀인데 저는 인제 궁금한 게 언제 가장 많이 그런 저기 사고가 발생이 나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네.
시기적으로 좀 다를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혹시 언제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글쎄 그 음주는 아무래도 인제 좀 뭐 놀러 간다든지 뭐 이런 경우니까 '봄, 가을이 가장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자전거도 네, 인제 아무래도 바깥 계절 바깥으로 이동하기 좋은 시기에 이제 나타난 부분인데요.
네네. 음. 네네네.
최근 5년간 자전거 이제 교통사고를 인제 교통사고가 그 봄 중에서도 6월 달에 가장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지난 10일 날 한국행정연구원이 발간한 이제 위험 이슈 플러스 보고서에 따르면 2019년부터 2023년도까지 자료를 조회를 했고요. 자전거 교통사고가 총 27,348건으로 이 중에서 6월이 3,126건으로 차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5월, 10월, 7월, 9월, 4월 등이 이제 높은 순으로 나타나는데요.
네. 음.
여기서 알 수 있듯이 특히 자전거 교통사고는 4월부터 6월까지가 집중적으로 급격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부분은 이제 날씨가 포근해지니까 자전거 라운딩을 하는 부분들이 이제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만큼 교통사고 위험률도 높아진다고 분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음. 이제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그러면 자전거 교통사고의 원인은 뭘까요?
아무래도 이제 자전거 교통사고 원인 1위는 안전 의무 불이행입니다.
그게 뭐죠?
그러니까 이제 헬멧을 미착용한다든지 그리고 네, 이제 그런 부분이 18,079건으로 66%를 가장 많은 큰 비중을 차지했고요.
아 네네네. 음. 음.
그다음에 중앙선 침범, 그다음에 이제 신호 위반, 그리고 교차로 통행 방법 위반, 그리고 안전거리 미확보, 그리고 보행자 의무 위반 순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자전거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또 어디예요?
자전거 관련 이제 교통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곳은 교차로입니다.
네.
한 60%를 네, 차지를 했는데 그리고 인제 그중에서도 자전거 도로에서 보도가 끝나거나 아니면 차도나 횡단보도로 바뀌는 구간이 있어요.
교차로. 아. 네네.
예. 그 구간이 되다 보니까 그곳에서 주로 인제 발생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그리고 우리가 전용 도로가 인제 없고 횡단보도를 건널 때 자전거 타고 쌩 하고 <laughs> 건너기도 했는데 그럼 건너면 안 된다는 거네요?
안 된다는 거죠. 네.
아, 끌고 가야 된다, 자전거를.
그쵸. 네네네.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어기죠.
네. 많이 어깁니다.
저도 많이 어겨요.
<laughs>
<laughs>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슈퍼를 간다든지 이제 뭐 마트를 간다든지 할 때 자전거 타고 가면 좋잖아요. 그럼 타고 가면 그냥 교차로 통과하는 경우 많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네. 그게 인제 신호위반 예, 중앙선 침범도 해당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도 이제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거죠?
그쵸. 걸리면은 과태료가 부과가 되는 건데 쌩 지나가면 모를 거고 인제 만약에 일부 운전자분들이 '아, 저런 행동은 정말 타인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의 안전까지도 위협한다.'라고 판단될 때는 신고를 해서 동영상을 찍어서 제출하면 네, 되게 되실 부분이 네.
네. 어. 네. 어. 아이고. <laughs> 찍히겠네. <laughs> 아이고, 저 찍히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어쨌든 이제 횡단보도에서 내려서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항상 자전거를 끌고 가야 된다.
네. 네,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인제 좀 더 보충 설명드리면 도로교통법 13조 2 항에 따르면 자동차나 오토바이는 차선과 차선 사이에 이제 가운데 우리가 보통 운전하고 계시잖아요.
명심하겠습니다. 네.
길 그 차선을 물고 가진 않잖아요.
네네.
그 중간을 이동하는 건데 자전거는 어디를 다니냐? 일반 도로의 우측 길 가장자리를 인제 통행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측 가장자리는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가장자리면 가운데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우측 가장자리는 도로의 최하위, 차로 우측, 예, 우측 절반에서 길 가장자리, 그러니까 갓길이라고 생각하시는 그 부분이랑 그리고 보면 도로 중간에 물 빠지는 배수구가 있잖아요.
네. 우측. 네네네네. 네.
예, 그 부분이 자전거가 전용 도로가 없을 경우는 그쪽이 자전거가 다니는 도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는 이제 자전거 전용 도로가 없을 때 이게 자전거가 다닐 수 있는 그 기능을 하는 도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다라고 하면 분 그때는 그쵸.
음. 그때는 그냥 건너도 되는 거죠?
자전거 전용 도로를 운전을 해야죠.
예. 아. 일단은 자전거 전용 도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그쵸.
그죠?
네네네.
네. 특별한 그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뭐 표시가 있나요?
어 표시가 있죠.
아.
자전거는 이제 보통 색깔이 어 적색, 약간 벽돌 색깔?
음. 네네. 어두운 색깔.
네네. 그 색깔로 되어 있고 인제 자전거 표시도 되어 있고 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눈에 자전거 네, 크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다 아실 수 있는 부분인 거고요.
네네. 음 음 음. 음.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리려고 하는데 인제 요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어서 인제 우리가 사람들이 건너는 횡단보도가 있잖아요.
네네. 음.
근데 인제 자전거가 다닐 수 있는 걸 자전거 횡단도라고 하거든요.
네.
로자는 붙이지 않고 횡단도라고 하는데 만약에 자전거 횡단도가 있는 경우랑 그리고 횡단도가 없는 경우라도 자전거는 횡단보도를 타고 지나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니 아까 말씀하시길 자전거 횡단보도가 있으면 타고 가도 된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네. 근데 없을 때.
네.
예, 그중에서 네.
없을 땐 당연히 인제 걸어서 아까 배웠 네네.
그리고 만약에 거기가 있어도 횡단보도.
아 횡단보도. 네.
횡단보도.
네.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횡단보도는 보행자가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인제 운전을 자전거에 올라타면은 운전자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아 네. 네네네. 음.
보행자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이동을 가서는 안 되고 내가 만약에 횡단보도 난 너무 가고 싶어라고 하실 때는 자전거에 내려서 네, 횡단보도를 건너가시면 됩니다.
음.
여기서 이제 횡단보도가 없는 경우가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헷갈릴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자전거 횡단도가 있는 경우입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자전거 횡단도가 있을 때는 자전거는 말 그대로 자전거 횡단도를 횡단보도 옆에 횡단도가 있거든요.
음. 네네네.
거기를 건너 그렇게 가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저희가 우측 통행을 하잖아요. 이 자전거 횡단도가 있을 경우도 마찬가지로 양쪽에 양방향이 있으니까 우측으로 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게 중앙선을 침범하거나 역주행해서도 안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횡단도가 없는 경우는 그때는 교차로도 마찬가지로 교차로 측면 쪽으로 해서 가야 되는 우측 가장자리 쪽으로, 그러니까 측면 쪽에서 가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내려서 끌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역주행도 당연히 안 되는 부분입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약간 헷갈릴 수 있는데 어쨌든 횡단보도는 어쨌든 자전거를 타고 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좀 헷갈리네요. 네. 음음음. 음.
근데 많이 사실은 쌩쌩하고 지나가죠.
네. 네. 아까 인제 말씀하실 때 교차로에서 자전거 타고 가다가 사고가 제일 많이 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인제 예방법이나 좀 안전 그 요령을 좀 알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사고가 덜 나지 않겠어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려주신다면.
그쵸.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전거는 이제 도로교통법에 법에 이제 규정이 되고 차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차도가 없을 때는 이제 자전거 도로가 없을 때는 차도 또는 이제 일반 우측 가장자리 길을 가야 되고요. 그리고 자전거끼리 추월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경적을 울려서, 왜냐면 뒤돌아보면 또 사고가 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부분에 대해서 경적을 울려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자전거를 타기 전에는 항상 이 자전거 상태가 안전한 상태인지 점검을 해야 되고, 보호장구, 뭐 헬멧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꼭 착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횡단보도에 내려서는 이제 자전거를 끌고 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그래서 절대로 보행자하고 부딪히지 않도록, 왜냐하면 보행자하고 횡단보도 내에서 보행자하고 이렇게 갑자기 부딪혀가지고 사고가 나는 건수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해야 되고요. 특히 이제 만약에 좌회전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때는 어쨌든 그 교차로 우측 가장자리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신호가 바뀌면 측면은 우측은 이제 끝쪽으로 해서 돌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가는 방향을 손끝으로 수신호를 해서 하는 방법도 하나의 이제 같이 운전, 그 자전거가 같이 다닐 수 있을 때 부딪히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도 더 그한 거는 일단은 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의 인식 제고가 정확한, 이게 운전할 때 타고 다닐 때 아, 이 도로는 다니면 되고 안 되고를 정확하게 인지해야 되는 부분도 많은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자동차를 운전하는 부분도 어쨌든 같이 차도를 이용하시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자전거가 지나갈 때는 속도를 줄이거나 그리고 주의를 주기 위해서 뭐 이제 경적을 살짝 누른다든지 그런 표시를 하는 부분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부분은 자전거 전용 도로를 이제 요즘 애완견 반려견을 많이 키우시고 산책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네.
그런데 일부 인제 반려견을 데리고 자전거 전용 도로로 그런 이제 산책을 하는 부분도 일부 있고, 그리고 인제 유모차를 끌고 가는 이제 부모님들도 자전거 전용 도로로 인제 해서 인도보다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덜하니까 그렇게 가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자전거가 다니는 전용 도로이기 때문에 그 공간은 꼭 비워줘서 이제 제2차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는 부분도 그것도 하나의 시민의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네네. 음. 네. 정미영 대리님 말씀 듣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게 너무 많네요.
네.
그러니까 '너무 쉽게 생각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너무 가볍게 생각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많이 반성하고 또 말씀해 주신 내용 명심하겠습니다.
네.
<laughs> 그 오늘은 그 자전거 음주운전과 자전거 사고 발생에 관해서 또 안전수칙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알려주셨는데요. 좀 우리가 무엇보다 이제 자기가 자신이 먼저 안전하기를 그런 거를 기울인다면, 그런 마음의 자세를 기울인다면은 훨씬 더 안정적인 그런 안전한 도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이게 교통법규 준수는 이게 선택이 아닌 의무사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나와 자신 이웃을 위한 배려이자 존중의 하나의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가지 오늘 질문을 던져보고자, 만약에 매일 다른 모든 분들이 자기 자신한테 출근길이든 어쨌든 집 밖을 나서는 그 순간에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나는 지금 교통법규를 잘 준수하고 있는가라고 질문을 하다 보면 그만큼 이제 이 작은 질문 하나가 사실은 나와 주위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큰 지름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정미영 대리 안전생활백서 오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너무 많이 주셨어요, 오늘.
네. 아, 네.
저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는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지는 노래입니다.